찬송가 오백삼십이 장. 주께로 한 걸음씩 왜 가지 않느냐? 내 죄를 자복하고 그 앞에 나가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께 나오라. 주님께 아뢰이며 너 복을 받으리라. 값없이 주는 은혜 너 거절 말아라. 주께로 한 걸음씩 너 빨리 나가라. 주께서 너를 맞아 내 죄를 사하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께 나오라. 주님께 아뢰이면 너 복을 받으리라. 값없이 주는 은혜 너 거절 말아라. 주께로 한 걸음씩 주 은혜 받으라. 기회를 잃지 말고 내 마음 정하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께 나오라. 주님께 아뢰이면 너 복을 받으리라. 값없이 주는 은혜 너 거절 말아라. 주께로 한 걸음씩 곧 와서 아뢰라. 기쁘게 너의 몸을 주 앞에 드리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께 나오라. 주님께 아뢰이면 너 복을 받으리라. 값없이 주는 은혜 너 거절 말아라. 아멘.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은 자, 예레미야 팔 장 사 절에서 예레미야 팔 장 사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자, 사 절에서 십칠 절. 자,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는 또 그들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이 엎드러지면 어찌 일어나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떠나갔으면 어찌 돌아오지 아니하겠느냐.
이 예루살렘 백성이 항상 나를 떠나 물러감은 어찌함이냐. 그들이 거짓을 고집하고 돌아오기를 거절하도다.
내가 귀를 기울여 들은즉 그들이 정직을 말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악을 뉘우쳐서 내가 행한 것이 무엇인고 말하는 자가 없고 전쟁터로 향하여 달리는 말같이 각각 그 길로 행하도다.
공중의 학은 그 정한 시기를 알고 산 비둘기와 제비와 두루미는 그들이 올 때를 지키거든 내 백성은 여호와의 규례를 알지 못하도다.
너희가 어찌 우리는 지혜가 있고 우리에게는 여호와의 율법이 있다 말하겠느냐. 참으로 서기관의 거짓의 붓이 거짓되게 하였나니.
지혜롭다 하는 자들은 부끄러움을 당하며 두려워 떨다가 잡히리라. 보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을 버렸으니 그들에게 무슨 죄가 있으랴.
그러므로 내가 그들의 아내를 타인에게 주겠고 그들의 밭을 그 차지할 자들에게 주리니 그들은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욕심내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그들이 딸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에 부끄러워하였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을 뿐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질 자와 함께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그들을 벌할 때에 그들이 거꾸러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진멸하리니 포도나무에 포도가 없을 것이며 무화과나무에 무화과가 없을 것이며 그 잎사귀가 마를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준 것이 없어지리라 하셨나니.
우리가 어찌 가만히 앉았으랴? 모일지어다. 우리가 견고한 성읍들로 들어가서 거기에서 멸망하자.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멸하시며 우리에게 독한 물을 마시게 하심이라.
우리가 평강을 바라나 좋은 것이 없으며 고침을 입을 때를 바라나 놀라움 뿐이로다.
그 말의 부르짖음이 단에서부터 들리고 그 준마들이 우는 소리에 온 땅이 진동하며 그들이 이르러 이 땅과 그 소유와 성읍과 그 중에 주민을 삼켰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술법으로도 제어할 수 없는 뱀과 독사를 너희 가운데 보내리니 그들이 그것들이 너희를 물리라 하시도다.
너희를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내용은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에도 하나님께로 돌아올 줄 모르는 유다 백성, 그리고 그들이 받게 될 형벌에 대한 내용입니다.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또 그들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이 엎드러지면 어찌 일어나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떠나갔으면 어찌 돌아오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사람이 엎드러지면 다시 일어나는 게 정상입니다. 그리고 어, 떠나갔으면 돌아오는 게 정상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의 백성들은 항상 하나님을 떠난다는 겁니다. 항상 하나님을 떠나 있다는 겁니다. 도무지 돌아올 줄을 모른다는 겁니다. 철새는 떠나더라도 때가 되면 또 돌아오는데 그 철새만도 못한 이 백성이 유다 백성이라는 겁니다. 그들이 늘 언제나 하나님을 떠나 있고 거짓을 고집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거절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행하는 이유를 칠 절 끝부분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백성은 여호와의 규례를 알지 못하는도다. 그러니까 어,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안다, 우리, 우리에게도 율법이 있다, 지혜가 있다 이렇게 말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의 규례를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말씀의 규례를 알지 못하니까 무엇이 진짜 사는 길인지, 무엇이 진짜 생명의 길이고 복을 받는 길인지를 알지 못하고, 그래서 알지 못하니까 그냥 하나님이 없는 사람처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그냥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유다 백성들, 예루살렘 거민들 이렇게 살아가는데 더 기가 막힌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서기관들도 이들처럼 죄악의 삶을 살고, 그리고 말과 행동으로 이들의 죄악된 삶을 끊지 못하고 부추긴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들이 이 삶을 살도록 그냥 부추긴다는 겁니다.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께 지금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거역함으로 매를 맞아서 지금 심한 상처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서기관들은 그들을 향하여서 괜찮다, 그래 살아도 괜찮다 라고 얘기한다는 겁니다. 십일 절 보면 그들이 내 딸, 그들이 딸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여기에 내 백성의 상처에서 상처라는 어, 쉐베르라는 히브리어는 이 상처라는 말이 그냥 평범한 상처가 아니라 몸이 부서지고 깨어지고 찢어지는 같은 치명적인 상처를 말할 때 이 쉐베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러니까 당장 치료하지 않으면 죽음에 이를 수 있는 그런 심한 상처를 이야기할 때 쉐베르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는 서기관들이 그런 아주 치명적인 상처를 지금 유다 백성들에게서 보면서도 그걸 가볍게 여기면서 안 죽는다, 괜찮다, 평강하다, 이걸 두 번 이야기하는 것은 진짜로 괜찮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산다고 그렇게 죽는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라. 시간 지나면은 금방 회복될 거다. 이게 지금 시간이 필요한 거지 조금만 기다려라. 하나님이 설마 예루살렘을 버리겠냐? 괜찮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겁니다. 이런 어, 이 거짓 선지자들 향하여서 또 유, 이 예루살렘 거민들을 향하여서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어찌 우리는 지혜가 있고 우리에게는 여호와의 율법이 있다 말하겠느냐? 이런 행동을 하면서 지혜 있다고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다 이야기하냐? 그 말은 반대로 이야기하면 실제로는 그들이 지혜 있다고 하지만 지혜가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율법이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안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거짓되게 행하는 그 삶에 대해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구 절에 보면 지혜롭다 하는 자들은 부끄러움을 당하며 두려워 떨다가 잡히리라. 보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니 그들에게 무슨 지혜가 있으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니 무슨 지혜가 있겠나. 지혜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들은 다 평강하다 평강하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실제로는 평강이 없다는 겁니다. 엎드러지고 황폐하게 되는 재앙의 심판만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 모두에게 철저한 심판을 행하시겠다 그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러면 어떻게 심판하시는가 보면 먼저 십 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의 아내를 타인에게 주겠고 그들의 밭을 그 차지할 자들에게 주리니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가족을 다 빼앗기게 된다는 겁니다. 포로로 잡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 가진 소유물들을 다 빼앗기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십삼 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진멸하리니 포도나무에 포도가 없을 것이며 무화과 나무에 무화과가 없을 것이며 그 잎사귀가 마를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준 것이 없어지리라 하셨나니. 하나님께서 일상의 삶 가운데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으로 주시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께 사라지게 만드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평범하게 우리가 누리던 것들, 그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서 공기는 모든 사람에게 평범하게 그냥 누릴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공기조차도 내가 호흡하기가 쉽지 않은 때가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일상의 삶 가운데서 내가 누릴 수 있는 조그만한 어떤 것도 하나도 없어진다는 겁니다. 근데 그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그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십칠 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술법으로도 제어할 수 없는 뱀과 독사를 너희 가운데로 보내리니, 너희 가운데 보내리니 그들이 너희를 물리라 하시도다. 그러니까 그냥 내 주변만 다 이렇게 심판하는 게 아니라 내 몸에 고통이 오는, 어, 대적이 나를 해쳐서 해를 끼쳐서 죽음에 이르게 하는 그런 대적을 하나님께서 일으켜서 나를 치게 하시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왜 유다 백성들을 향하여서 이렇게까지 심판을 이야기하실까요? 십 절 중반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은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욕심을 내며 선지자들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히브리어로 보면, 히브리어 성경으로 보면 이 구절 지금 여기에 그들은 앞에 뭐가 있냐면은 히브리어의 이유를 나타내는 키라는 단어가 붙어 있습니다. 접속사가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히브리어 성경으로 보면 왜냐하면 앞에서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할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욕심을 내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하기 때문이라, 이런 말입니다. 유다 백성 모두가 다 이기적인 탐욕에 빠져서 욕심으로 하나님을 버리고 죄악을 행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바라보는 선지자들과 제사장들 모두가 다 그들에게 거짓말을 하고 같이 그렇게 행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기에는 지금 한 사람도 정신 차린 사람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아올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겠다, 이런 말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욕심이 우리를 지배하면 하나님께서 절대로 가만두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시는 징조의 첫 번째가 뭐냐면 바로 우리 안에 탐욕이 우리 마음을 지배하는 겁니다. 성경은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에 이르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속에 지금 욕심이 들어왔다, 이 말은 아, 하나님의 심판이 곧 다가오겠구나, 하나님의 이 심판의 회초리가 곧 다가오겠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정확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이 선포하시는 말씀은 그냥 공으로 나가는 게 없습니다. 하나님의 선포하시는 말씀은 실제가 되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가 되면 반드시 심판의 재앙으로 다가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말씀한 대로 반드시 성취하시는 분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내가 영적으로 지혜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우리가 어디에 귀를 기울여야 되는가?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된다는 겁니다. 이 세상의 소리 아무리 우리가 다 듣는다 할지라도, 이 세상의 뭐 돈 흐름을 다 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면 그 사람만큼 불행한 사람이 없습니다. 곡식을 많이 거두고 창고에 가득 채우고 거기에 다 채울 게 없어서 창고를 여러 개 짓고 거기에 다 넣어놓더라도, 그러놓고 내 창고에 가득 찼으니 내 영혼아 이제는 쉬고 즐기자 이렇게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어리석은 영혼을 보면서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내가 데려가면 이게 누게 되겠냐, 이 어리석은 놈아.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다른 모든 걸 다 볼 수 있고 모든 걸 다 들을 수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다면 그것만큼 어리석은 자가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똑똑하다 지혜롭다 한다 할지라도 그거는 지혜 없는 겁니다. 오늘 성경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의 말을 알지 못하니 지혜가 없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진짜 지혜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도다. 그런 영적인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말씀을 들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나와야 하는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경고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귀를 열어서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줄 모르는 유다 백성들의 이 죄악된 모습을 반면 거울로 삼아야 합니다. 지금 예레미야서에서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왜 이렇게 좋은 말도 많은데 왜 자꾸 심판의 이야기하는가 하면 오늘 우리가 들어야 될 내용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적용해야 될 내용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걸 끊임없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들어야 될 사람들이 안 듣고, 그리고 나는 괜찮다, 평강하다, 평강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강도를 계속해서 높여가면서 지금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매일매일 매 순간마다 영적인 귀를 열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 말씀에 지혜가 있고 그 말씀에 생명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교훈을 받고 책망도 받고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하는 그런 은혜를 경험해야 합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매 순간 그런 은혜를 경험해야만 우리 영혼이 진짜 평강이 있는 삶, 하나님의 지혜가 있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일을 맞이하면서 하나님, 오늘도 내 영적인 귀를 열으셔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오늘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믿음으로 기도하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영혼이 하나님 아버지여, 정말 하나님의 아버지여 말씀하시는 소리를 들을 줄 모르고 회개할 줄 모르는 하나님 유다 백성들의 모습을 반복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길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여셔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보게 하시고 우리 영적인 귀를 여셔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길 원합니다. 그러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 심령 심령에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